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19장 25절부터 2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의 십자가 곁에는 그 어머니와 이모와 글로바의 아내 마리아와 막달라 마리아가 섰는지라. 예수께서 자기의 어머니와 사랑하시는 제자가 곁에 서 있는 것을 보시고 자기 어머니께 말씀하시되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하시고 또 그 제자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 어머니라 하신대 그때부터 그 제자가 자기 집에 모시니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신 상황에서 사랑하는 육신의 어머니 마리아와 그의 사랑하시는 제자에게 당부하는 내용입니다. 주신 말씀을 통해 두 가지를 깨닫길 원합니다. 첫째, 예수님처럼 부모를 사랑해야 합니다. 26절 하반절 말씀입니다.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어가시면서 예수 어머니를 불렀습니다. 그리고 어머니를 사랑하시는 제자에게 부탁합니다. 그 제자는 전통적으로 사도 요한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예수님의 공생애를 살펴보면 첫 번째 표적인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사건도 어머니의 간청과 관련이 있습니다. 그리고 죽음의 순간, 바꿔 말해 공생애의 마지막도 예수님은 어머니에게 사랑을 나타내셨습니다. 예수님처럼 처음부터 끝까지 부모를 사랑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합니다. 둘째, 사도 요한처럼 영적인 가족을 사랑해야 합니다. 27절 말씀입니다. 또 그 제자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 어머니라 하신대 그때부터 그 제자가 자기 집에 모시니라. 아멘. 사도 요한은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를 봉양하면서 수십 년간을 살았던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교회 공동체는 영적인 가족입니다. 우리 부모님이 연로해서 돌아가시면 더 이상 효도를 못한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영적인 가족이 된 교회 어른들을 부모님처럼 잘 섬겨야 합니다. 사도 요한처럼 영적인 가족을 사랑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합니다. 오늘 하루 예수님처럼 사도 요한처럼 부모님을 사랑하며 교회 공동체의 어른들을 잘 섬기며 살아가는 귀하고 복된 성도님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우리에게 가정과 교회를 허락하신 하나님, 예수님처럼 부모를 사랑하며 사도 요한처럼 영적인 가족을 사랑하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가정에서, 교회에서, 그리고 이 사회에서 우리 윗사람들을 공경하며 사랑하며 잘 섬기어 주님의 뜻을 이루는 우리들 되게 하옵소서. 죽으면서까지 효를 다하셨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